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박주현입니다. 저는 지금 국회 의사당에 와 있습니다. 어, 조금 전까지 인천지방법원에 있다가 어, 이제 민경욱 의원님 판결 선고를 듣고 민 의원님과 또 얘기를 나누고 권오영 변호사님과 함께 어, 이렇게 지금 국회에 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 와, 와 있습니다. 네. 아, 마이크를 달고 올 걸 그랬네. <laughs> 예, 국회 한번 돌려 여러분. 네. 네, 의병님 반갑습니다. 예. 날씨가 뭐 더운 거 빼고는 되게 좋습니다. 하늘도 어, 파랗고 좋네요. <laughs> 뭐 제 이전 직장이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저기는 여의도고요. 음, 콘래드 빌딩하고 저 엔에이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있는 곳, 저기가 전경련 회관. 이제 뭐 여의도도 용, 용적률 제한을 완화해 가지고 어, 마천루를 지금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분수대인데 분수는 꺼졌네요. 꺼져가지고 있고, 잠시 좀 시간이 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어, 좀 얘기를 나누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예, 국회 캐릭터 희망이 사랑이 라고 하고, 여기 이제 뭐 나름 포토존이네. <laughs> 네, 여기서 네, 포토존입니다. 네, 네, 오늘 어, 민경욱 의원님 재판은 어, 일부 무죄, 일부 유죄가 나왔습니다. 두 개 다 어, 사실 무죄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 하나는 무죄, 하나는 어, 벌금 칠십만 원의 집행유예 판결이 났습니다. 벌금 칠십만 원의 집행유예 판결이 났고 일 년 집행유예 났고요. 어, 바로 항소를 했습니다. 유죄 부분에 대해서는 항소를 했습니다. 뭐 유, 무죄가 난 부분은 어, 민경욱 의원님이 사랑제일교회 어, 간 부분, 어, 가가지고 지금 뭐 확진자가 돼가지고, 아, 확진자가 아니로 그 밀접 접종, 접종자로 의심돼가지고 어, 자가격리 의무 위반을 했다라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한 증거가 없다라고 해가지고 무죄가 나왔고요. 어, 두 번째 이제 유죄 난 부분은 뭐냐면, 어, 이제 민 의원님이 사-, 미국에 씨팩하고 미국에 지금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어, 미국에 갔다 와, 오셨는데 그래서 출국하고 입국한 다음 이제 십사 일 동안에 격리를 해야 되는데, 그 격리를 한 마지막 날, 그 전날에 이제 음성 판정을 받고 마지막 날 패스트트랙 재판이 있었습니다. 패스트트랙 재판이 있어서 어, 여덟 시 반경에 이제 집을 나가서 열 시 재판을 출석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타고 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판사가, 어, 자가격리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해가지고 벌금 칠십만 원에 집행유예 일 년을 때렸습니다. 물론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예. 근데 사실 이제 뭐 이 무죄 판-, 판결 받은 부분은 너무 당연한 것이고요. 유죄 판결 받은 부분도 이제 좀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유죄를 때리겠냐 싶었는데, 어, 충분히 방어는 가능합니다. 항소심에서는 무죄가 바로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 그 패스트트랙 재판은, 어, 판사가 이제 유죄 근거로, 어, 판결 기일 연기 신청을 하거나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단독심 판사였다 보니까 그랬는지 아니면 이 재판에서 법적 성격을 잘 몰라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재판은 그 피고인만 해도 이십칠 명, 그리고 국회의원들만 해도, 어, 국회의원급 이상이죠. 그러니까 그분들만 해도 스물일곱 명이, 어, 재판을 받는, 어, 사람이었고, 그, 그 변론기 연기 신청을 받아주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뭐냐, 어, 그런 상황에서 안 오면 구속한다라는 협박까지도 법원에서 구인영장도 발부하고 사람이 찾아오기도 한 상황이어서 법정에 출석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 민경욱 의원님은, 어, 그 씨팩 연설을 되게 훌륭하게 하셨죠. 어, 하셨는데 그 트럼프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패스트트랙 재판 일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만남도 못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어떤 재판의 특수성을 전혀 모르고, 어, 단지, 어, 변론기를 연기 신청할 수 있다는 그런 일반적인 판결 정도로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뭐 개인 판결이라면, 어, 재판을 연기하고 그렇게 할 수 있었겠지만 국회의원급 이상이, 어, 스무 명 넘게 받는 재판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런 식으로, 어, 재량의 여지가 전혀 없는 재판이었기 때문에, 어, 판사가 그 특수성을 전혀 모르는, 어, 그런 상황에서 내린 판결이라, 어, 너무 아쉬웠고, 어, 그 부분에 대한 입증만 잘하면은, 어, 항소심에서 무죄를 뒤집을, 어, 무죄로 뒤집힐 그런 가능성이 아주 큰 사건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어, 일단 바로 항소를 했습니다. 뭐 검찰 측에서도 어, 자기들이 이제 진 부분, 이제 민 의원님이 어, 무죄를 받은 부분은 어, 당연히 항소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음. 어쨌든 저는 오늘 그 둘 다 무죄를 받고 민경욱 의원님하고 좀 멋지게 재밌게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어, 그 기대감이 좀 무너져 가지고 아, 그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게 너무 안타까웠고 <laughs> 예, 그게 뭐 같이 있다가 좀 전에 이제 넘어왔습니다. 좀 전에 넘어왔고, 예, 그리고 어, 또 한 건의, 아, 또 이제 대법원의 그 재판 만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법원이 지금 진짜 미쳐가고 있습니다. 지금 파주을에 대한 어, 그 표 통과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laughs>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파주을에 대한 어, 통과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판결 선고를 강행하겠다고 지금 판결 선고 기일 지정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썸네일이 그, 그거죠. 네, 어, 판결 선고 지정을 했고, 어, 아마 김명수가 물러나기 전에 어, 이 선거 무효 소송을 모두 끝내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발로인 것 같은데 참 어이가 없는 행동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는 일을 하고 있고, 어, 도대체 이들을 과연 어떻게 어, 심판할 수 있을지 참 괴롭기까지 합니다. 어, 괴롭기까지 하고 어떻게 어떻게 어, 이걸 막아야 되나, 아, 이런 좀 고민이 됩니다. 이들은 강행하려고 하는 의지가 어, 분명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그 파주을 재판의 경우에는 주심이 이흥수입니다. 이흥수, 제가 알기로는 이흥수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가 있는 사람이죠. 네. 예, 희자재 여행, 여행기님. 네, 맞습니다. 지금 판결 수사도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판결을 어, 강행을 하겠다고 하는 의지, 어, 그만큼 이걸 덮고 가야만 하는 그들의 임무가 어, 너무나 분명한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좀 너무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대법원을 엎어버려야 되나? <laughs> 진짜 이, 이 판사가, 아, 사법부가 무너지면 이렇게, 어, 그냥 나라가 무너질 수 있구나라는 거를 너무 절절하게 느끼는 문재인 정권 하에 김명수 사법부를 봅니다. 예. 지금 뭐 박병곤 그 판사, 어, 그까지 이제 해서 이 판사들이 문제점이 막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어제 채널에이가 되게, 어, 중요한, 어, 중요한, 안 되나? 좀 머네, 아직까지는. 예. 중요한, 어, 기, 그, 냈더라고요. 지금 박병곤이가, 어, 형사 단독을 할 수 있는 아직 커리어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 중앙지법에 넣었다라는, 어, 그런 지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들의 코드를, 코드 인사를, 어, 배치하기 위해서, 코드 인사를 배치하기 위해서 기존의 어떤 그 적합한 연령을 배제하고 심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건 명백하게 뭐 직권남용이라는 생각입니다. 결국 김명수 대법원장과 현재의 김상한 그 법원 행정처장이, 어, 책임을 질 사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 괴롭습니다. 예, 이런 걸 보면 정말로, 어, 이 잘못된, 어, 사태를 어떻게 바로 잡을 수 있나, 이 사법부가 이렇게 절절하게 무너진 거를, 어, 느낍니다. 이게 선거무효 소송을 하면서 그거를 너무나 체감을 했고, 이 엉망으로 진행하는 재판 판사들을, 어, 과연, <laughs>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너무, 너무너무 참 자괴감이 밀려오는, 아, 그런 겁니다. 법조가 무너지면, 어, 결국 국기가 흔들린다는 거죠. 국기가 흔들리고, 어, 나라가, 어, 기강이 무너지면 이제 그만큼 나라가 또 문란해지는 거고요. 망가진다는 뜻, 뜻입니다. 어. 지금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이, 어, 위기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 어, 정말 커다란 체제 변화가 있지 않으면 이거 제대로 서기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진짜 새로운 공화국의 출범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어, 새로운 어떤 혁명 세력의 출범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어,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다시 한번 또 요약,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민 의원님 어, 사건은 일부 무죄, 어, 일부 유죄, 어, 유죄는 벌금 칠십만 원에 집행유예 일 년, 네. 그리고 유죄 부분에 대해서는 항소를 했습니다. 항소를 했고, 그 유죄의 근거는, 어, 유죄의 근거는 이제 패스트트랙 재판, 물론 두 시간 좀 한 세 시간 반 정도 위반이었지만 <clears throat> 자가격리 의무를 위반했고, 어, 재판정에는 변론기일 조정을 통해서 출석하지 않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출석을 강행해 자가격리 의무를 위반했다, 이렇게가 정당하게 인정되지 않는다였는데, 어, 패스트트랙이라는 그 국회의원급 이상의, 어, 스무 명 이상이 함께, 어, 재판을 받는 것이었고, 어, 재판장이 변론기일 연기를 받아주지 않았다는 그런 사정, 그리고 구인영장을 동원해서 너 구속하겠다고 협박을 받았던 그런 사정이 있었다는 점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판결로서, 어, 항소심에서는 충분히, 어, 그 변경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주을 비롯한 지금 다섯 건의 소송이 남았는데요. 이제 오산의 채윤이라든지 이 재판을 이제 판결 선고 기일을 잡았습니다. 이는, 어, 결국에는, 어, 재판을 강행하겠다는 것이고, 어, 김명수 사법부가 끝-, 끝나기 전에 모든 부정선거 재판을 종결시키겠다는 그런 의지의 발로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 역시 달라져야 되겠죠. 어, 이 부분 역시 달라져야 될 것 같고, 하, 그리고 이제 사법부가 정말 엉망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음, 아니 이미 엉망이 됐다라는 점입니다. 참 이걸 어떻게 다 바로 잡을 수 있을지 참 고민이 됩니다. 네.
네. 뭔가 거대한 혁명이 <laughs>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이제 국회에 나름의 산책길을, 어, 여러분들과 뭐 보여드리면서 저는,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셀카 쪽은 약간 흐리게 보이고 이렇게 본 이거는 되게 맑게 보이네요. 지금 화면상으로도 셀카는 왜 이렇게 깨끗하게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 네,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 저는 또 일정이 있어 가지고요. 어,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을 만나는 거를, 아, 또 중단할까 합니다. 또 금요일 저녁인데, 어, 잘 보내시고요. 좋은 하루 그리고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박주현 변호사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 또 요즘에 또 구독자 수가 줄고 있는데, 아, 언제 십만을 넘길지 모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힘내시, 힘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